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앞에, 예, 바로 앞에 자켓 백 사이즈가, 예, 최저가에 빠져 있어 가지고 어, 백 사이즈, 예, 또 착용하시는 분들, 예, 여기 지금, 예, 이 자켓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조금 이제 뭐 브랜드 틀려지고, 예, 디자인 틀려지고, 예, 어, 성능은 똑같아요. 예, 방수, 방풍이 되는, 예, 방수 원단을 적용한 방풍이 되는, 예, 가격도 좀 틀려졌는데, 어, 자, 브랜드는 지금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이고요. 예, 뭐, 또 뭐 아시는 분들, 저는 뭐 브랜드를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가리지 않다 보니까, 예, 뭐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이라는 거에 대한 뭐, 예, 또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요. 예, 뭐 이 브랜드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또 이 브랜드를 뭐 선호하지 않는 브랜드도 계실 거니까 뭐 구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예. 자, 브랜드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이고요. 예. 자켓 디자인은 좀 앞에 거에 비해서, 예, 앞에 게 이제 좀 숏, 예. 얘는 좀 하프입니다. 좀 하프. 예, 사파리형으로 나온, 예. 조금 밝은 색상 이렇게 디자인을 보시면은, 예, 조금 약간 좀 사파리형으로 나온, 예, 자켓입니다. 예, 그래서 앞에 이제 사파리 자켓이라고도 해놨고요. 자, 뭐 요런 지퍼 보시면은 어떤 성능이 들어갔는지 그냥 단번에 아시겠죠. 예, 요즘 뭐 낚시복, 예전에 뭐 다이와 낚시복이라든지 뭐 시마노 낚시복, 여러 가지 낚시복들 중에 보면은, 예, 유독히 보면은 자크 주변으로 요렇게 좀 표시를 해놓은 게 있어요. 보면. 예. 방수 원단을 적용했고요. 예. 간절기, 간절기부터, 어, 뭐 여름까지, 예, 안에는 이제 메쉬를 적용시켜 가지고, 어, 여름까지 착용하기 좋은 자켓입니다. 자, 뭐 디자인 요렇게 밋밋한데, 예, 밋밋한 거 가지고도 제가 뭐 디자인이 좋다, 예, 뭐 색상이 좋다, 가격이 좋다, 브랜드가 좋다, 예. 뭐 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. 예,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. 제 개인적인 주관이고요. 뭐 브랜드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색상이라든지 가격 모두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, 자, 저는 어디까지나 판매자가 아닙니다. 예, 간혹 이제 제가 이제 여기 뭐 디스커버리 판매온 뭐 판매 직원으로도 아시고 가, 간혹 한, 계신데, 앞에 추천드렸던 노스페이스, 뭐 아이더, 예, 지금 뭐 디스커버리 저는 아무 관련 없어요. 예, 요런 자켓들이 나오는 것 중에서 가장 저렴하다 그러면 제가 무조건, 예, 찝어가지고 드립니다. 그냥 여러분들께 그냥 여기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이곳까지 제가 안내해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. 저는 아무 관련이 없으니까 구매를 하시든지 안 하시는 거는 보시는 분들께서 선택만 하시면 돼요. 그냥. 예. 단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, 예, 어딜 가서, 예, 짝퉁 혹은 아니면은 뭐 눈탱이 당하고 구입하는 것만 피할 수 있게끔, 예, 그거 하나는 그냥 보장드릴 수가 있어요. 그냥 어디 가서 눈탱이 당한다, 아니면은 뭐 짭을 구입한다, 뭐 이래가지고 뭐 좀 당혹스럽게 되는 그런 경우가 피할 수 있게 되니까. 자, 얘도 지금 앞에 바로 앞에 추천드렸던 아이더, 예, 아이더 자켓처럼 방수 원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예, 방풍 기능 가-, 자동적으로 따라가고요. 예. 자, 뭐 동일합니다. 디자인이 이제 조금 사파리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, 예. 포켓 배분이 조금 앞에 거랑 조금 틀리게 되어 있는 거, 예, 디자인 틀려지고, 어, 브랜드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이고, 가격은 지금 좀 더 낮아졌습니다. 가격은 지금 삼만 칠천 원에 지금 무료 배송이고요. 예. 삼만 칠천 원에 아, 택배비가 있습니다. 오만 원 이상인 경우 무료 배송이고, 출시가 이십일만 구천 원, 판매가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예. 어, 사이즈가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는 지금 백 위주로 있어. 백. 예. 오더블, 예, 오더블, 오프 화이트, 예, 화이트 백, 그리고 알디, 레드, 예, 레드 백. 구십오는 뭐 어디, 어느 사이트 어디나 가면 뭐 다 있으니까, 예, 백, 백은 지금 두 가지 종류를 삼만 원대 지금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, 어, 제임스 쿡, 예, 제임스 쿡 사파리 자켓이라고 치시면 돼요. 예, 얘가 지금 익스페디션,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제임스 쿡, 예, 사파리 자켓. 이름이 그냥 제임스 쿡, 예, 띄우시고 사파리 자켓. 아직 뭐 할인 안 한 곳은 가격이 많이 비싼 곳도 있고요. 예, 뭐 이십만 원대도 있고 뭐 팔만 원대도 있고 한데, 요게 조금 자세히 보시면 조금씩 또 틀려요. 여성용도 있고, 예, 같은 제임스 쿡 사파리 자켓이라도 또 조금씩 틀려요. 예, 틀린다. 유독히 지금 보면 남성용 중에서 지금 삼만 칠천 원짜리 눈에 띕니다. 예. 조금씩 다 틀려요. 지금 다 같은 모델은 아닙니다. 여성용도 있고 지금 또 모델이 조금 변경된 것들도 있고요. 코드 번호가 지금 좀 틀린 것도 있는데, 그래도 지금 유독히 지금, 예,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중에서 삼만 원대 자켓이 지금 눈에 띕니다. 예. 얘도 지금 아마 가격이 요렇게까지 떨어진 데는, 어, 색상이라든지 사이즈 같은 게 좀 많이 빠져가지고 최종적으로 남았는데, 그래도 백 사이즈가 있어요. 예. 어, 만약에 뭐 백오나 백십 다 있고 색상이 다 있다 그러면 아마 가격대가 얘도 지금 아마 뭐 칠만 원대, 육만 원대, 팔만 원대 뭐 그 정도 선상에서 머물렀을 겁니다. 예, 근데 지금 그 색, 그런 게 지금 다 빠져버리고, 어, 그나마 지금 백 사이즈 선택의 폭이 있으니까, 어, 삼만 원대 그냥 구매하실 분들, 방수가 되는 방풍 바람막이 자켓, 예, 여름까지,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그냥 착용할 수 있는 자켓, 예, 구매하시려면, 어, 제임스 쿡 띄우시고 사파리 자켓이라고만 치시면은, 예, 어, 쭉 나옵니다. 쭉 나오는데, 어, 최저가 그냥 바로 이렇게 치시면은, 예, 삼만 칠천 원, 예, 쭉 나오고요. 바로 밑으로는 이제 바로 육만 원대, 칠만 원대로 가격이 확 올라가 버립니다. 예, 거의 반값으로 지금 나와 있는 대신에 이제 백 사이즈 한정, 예, 패션 플러스 클릭하고 들어가셔가지고 뭐 필요하신 분들이 한해 가지고, 예, 색상에 구애받지 않고 디자인에 구애받지 않고 뭐 가격에 이 정도 가성비면 되겠다 하시는 분들 구매하시면 되고요. 자, 저녁입니다. 저녁이 벌써 또 되었고요. 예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